이게. 야, 이게 7년 사용하셨다 그랬죠?
그럼.
예. 다시 한번 내가 돈 벌면 이 사업을 다시 한번 해야 되는데, 내 인생이 얘가 나를 힘들게 하는 거야, 이게. 이게 증거물이네. 7년 사용하셨다 그랬나요?
7년.
예.
만 7년 3개월.
만 7년이요? 7년 3개월?
어, 그럼.
아직까지 말썽 없이 잘 쓰고 계신 거죠?
그래.
이게 아무래도 앞으로 상품 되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지.
좋죠?
이거는 그 추운 겨울, 여름을 다 나고서 이거 지금
예. 추운 겨울 몇 년을 견딘 거란 말입니다.
7년 동안 내가 쓴 거니까.
기존에 컴퓨터 만드신 분들이 자동차 접목하는 거를 어려워했단 말이야.
그럼.
그죠? 뭐 햇빛에 뭐 뻥나니 뭐니 그런 게 없죠?
또 여기 지금, 이게 지금 인터넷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좀 기다리면 이제 그 내비로,
지금 인터넷, 예. 작동된다고요? 아, 내비로 작동된다고 지금?
음,
아, 자동 설정시켜 놓구나. 이걸 기회가 되면 내가 다시 한번 더 개발을 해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걸 그냥 숫텐 돈 냉비는 거 아니에요, 그거 갖고. 몇 년을 고생해 내가 이걸 갖고. 한번 히트 치면은 한번 멋진 일을 한번 해보려는데 이것 때문에 돼지가 나 이제는 다시 그나마 자동차 연비 개선 사업을 했고 그나마 이제 일을 해 내가. 그러니까 돈 벌면 이거 갖고 한번 다시 한번 증거물을 내가 갖고 싶어 해서 지금 내비게이션 업그레이드 계속 해놔 갖고요.
예, 또 인터넷 연결해가지고,
예. 인터넷 연결하셨고요. 아, DMB도 나오네 지금.
DMB도 나오고.
오케이. 원래 지금 요즘에 다 스마트폰으로 돼 있지만 스마트폰보다 어떻게 생각드세요?
이게 훨씬 낫지. 그러니까 이거, 그럼, 이거 키고 다니지.
이게 낫지 아직도요? 예, 아직도 예, 스마트폰보다
그럼. 스마트폰은 아무래도 화면도 작고, 또, 만약 전화가 오거나 문자가 오면은 잠시 잠시 스톱해야 되니까.
예, 화면 작고 예, 예. 예, 써니까 그게 문제죠.
아, 예, 근데 이거는 그게 없이 그냥 쓸 수 있어.
예, 편리하게 써주시죠. 그럼 이걸 띄셔갖고 다른 차에 또 사용하고자 해서 다시 들어오신 겁니다.
예. 그래서 요번에, 그렇지.
예?
새 차에다 다시 달리려고.
새 차에 다 이전하시겠다.
예.
이게 내가 증거물로 갖고 싶어서 합니다. 이해하시죠? 예, 기념품입니다, 여기도. 저 인생에. 예, 감사해.
그리고 요거, 얘를 나가주면은 내비게이션, 이게 내비게이션 커지고, 어,
예, 한 번만 다른 거 작동시켜보세요. 예. DMB 나가고, 내비게이션 쓰시고, 네. 인터넷에 되는 거고, 기본 다, 그죠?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잘 사용하고 계시던 거죠, 어떻게 하죠? 예, 요까지 내가 자료를 한번 사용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증거물에 이게, 동원의 증거물.